안녕하세요. 저는 드미트리어스 역과 보텀 역과 피라무스 역을 맡은 노진욱이라고 합니다. 저의 엠비티아이는 아이엔에프제이입니다. 음, 일단 드미트리어스와 보텀의 성격과 유사한 부분들이 조금씩 있습니다. 그 부분이 어떤 건지는 한번 공연장에 오셔서 보시면 아, 저 부분이 좀 비슷한 것 같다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떤 배역을 하든 항상 진심이려고 노력합니다. 배역이 마치 저인 것처럼 뭔가 한마디 한마디 하더라도 진심으로 말을 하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. 네, 한여름밤의 꿈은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그런 연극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십이월 한여름밤 보면서 따뜻한 에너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메리 크리스마스. 미리 크리스마스. 죄송합니다.